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누가 어미견이죠?
얘 갈색이요.
갈색이요?
까만 애는 원래 제가 키우던 애.
아, 저 뒤에 다 꼬물이가 그런 이 친구.
네, 맞아요. 7마리.
괜찮아, 괜찮아. 귀여워. 저 뒤에 친구는 원래 키우시던 아이라고요?
네, 지금 15살 땡이.
땡이요?
네, 땡땡이 무늬라서 땡이에요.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친척분들 집에서 이제 태어나가지고 얘는 이제 제가 제대로 키우기 시작한 완전 반려견이고 쟤는 좀 시니컬. 저는 모카와 칠꼬물을 보호하고 있는 윤수빈이라고 합니다.
저는 윤수빈의 남자친구 김상현입니다.
땡이인가요? 땡.
네, 땡. 땡땡이.
그래도 원래 터줏대감이 있는데 별 트러블이 별로 없었나 보네.
네, 얘가 원래 산책을 나가거나 해도 막 다른 개들한테 관심이 없고 가까이 다가오면 좀 싫어하는 스타일? 다른 개 보고 꼬리를 흔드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그랬어서 사실 더 데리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어떻게 하다가 이 아이들을 구조를 하시게 되신 거예요?
원래 모견, 모카가 원래 이름은 이슬이었는데 저희 회사 뒤편 공터에 다른 직원분이 어디서 얻어오신 애였어요. 그냥 시골에서 태어난 강아지를. 그래서 묶어놓고 키우던 애였는데 어느 날 남자친구한테 전화가 와서 이슬이 새끼 4마리 낳았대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가봤거든요. 근데 거기가 건설회사다 보니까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새끼들이 거기서 지내기가 너무 안쓰러워 보이더라고요. 하필 또 폭염주의보가 온 주기도 했고 갓 태어난 하루 된 새끼들이 입을 벌리고 헥헥헥 거리고 있는데 그 모습 보는데 진짜 못 두겠더라고요, 그냥.
그래서 바로 남자친구한테 전화해서 지금 새끼들 너무 불쌍한데 혹시 <laughs> 내가 데려가도 되냐 했는데 바로 흔쾌히 그래 우리가 그냥 일단은 맡아주자 해서 바로 집으로 데리고 와서 에어컨도 쐬주고 하니까 그제서야 편하게 다 같이 잠을 들더라고요. 사실 2주 정도만 이렇게 시원한 데서 눈 뜰 때까지만 케어해주고 다시 있던 데 보내자 했는데 <laughs> 그게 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마음은 최대한 많은 애기들을 가족을 찾게 해주자 이렇게 마음이 변했어요.
갑자기 대가족이 됐잖아요.
네.
<laughs> 뭔가 예전이랑 바뀐 게 있을까요?
하루가 24시간인 게 너무 짧아요. <laughs> 저 요즘 맨날 새벽 한두 시에 자고 애기들 보다가 영상 만들어야 되고 사진 찍고 동영상 찍고 땡이랑 모카 산책 나가고 들어와서 또 밥 먹이고 <laughs> 패드 갈고 청소하고 하다 보면 새벽 한두 시는 기본이더라고요.
귀엽네.
<laughs> 아유, 아직 다 안 나왔나 봐. 아유.
쉬운 일이 아니네요. 똥 치우는 것도.
근데 이렇게 막 낑낑거리면서 억지로 짜내면 이렇게 한 방울 나와요, 한 방울. <laughs>
이렇게까지 하는데 너 가만히 너 자니?
이렇게 새끼 이렇게 막 만져도 가만히 있네요.
네, 사실 처음에는 좀 무서웠어요, 새끼 만지는 게. 근데 이렇게 천천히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얘는 설기, 백설기에서 따온 이름이에요. 그리고 남자애. 병원에 데려갔는데 엄청 순하다고 선생님이, 피부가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이거 딱지를 떼서 검사를 하는데도 울지도 않고 엄청 의젓했어요.
아직 이빨은 안 났네요.
이빨 나고 있어요. 이렇게 넣으면 좀 간지러운지 그리고 막 이렇게 앙앙앙앙 물어요. 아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저기요? 잠시만, 눈 좀,
졸도 아닌가요?
깨셨다. 깼어. 얘는 제리. 얘는 여자애예요.
개구지게 생겼네요, 이름.
엄청, 엄청 개구져요.
애들마다 성격이 지금 조금씩 보이나요?
네, 슬슬 보여요. 얘는 좀 잘 찡찡거리고 장난 엄청 좋아하고 장난감도 잘 가지고 놀고.
아이고, 아이고, 놀랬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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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미안합니다.
자, 단장 좀 하고. 얘는 쿠키. 얘가 뭔가 모카랑 제일 많이 닮았을 것 같아요. 얘는 남자애인데 얘는 눈만 뜨면 찡찡거려요. 지금 카메라 있어서 안 그러는 것 같은데 뭔가 얘가 크면 살짝 땡이랑 성격이 비슷할 것 같은 느낌? 시니컬?
샤코이랑 찡찡거리는 거랑 좀 반대되지 않나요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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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우.
오, 세상에.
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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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얘는 레오예요. 오레오.
레오요?
오레오 할 때 레오. 얘는 남자아이고 얘도 여기 발 뒤쪽이 좀 안 좋은 상태. 근데 얘는 되게 멋있게 클 것 같아요. 생긴 것도 그렇고. 다음은 율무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얘는 율무, 여자애. 성격은 되게 얌전한 줄 알았는데 장난 되게 좋아하고 총총총 뛰어다녀요. 사람 손에 기대서 자는 것도 좋아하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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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얘는 테디. 얘가 입양으로 이제 데려가실 분이 있어요. 사실 갈색이랑 점박이 애들은 걱정을 했거든요. 입양이나 뭐 임보도 그렇고.
얘는 뭔가 미래의 모습이 보이네요.
그쵸?
예, 뭔가 <laughs> 장난기 되게 많을 것 같고 표정에서 딱 나오네 그냥. 이제 마지막인가요?
네. <laughs> 아, 이분은 거의 매일 이렇게 취해 계셔요. <laughs> 맨날 이렇게 배 까고 주무시는 진상 손님이신데. 저기요? 저기요. 아유, 아유. 아유, 잠시만요. 아이고, 아이고. 와, 얘가 덩치가 제일 커요. 덩치 진짜 크고 엄청 잘 먹고 사람을 근데 좋아하는 거. 아이고, 깜짝. 얘는 벌써 꼬리를 잘 흔들어요. 사람을 보면 얘 형제들 봐도 꼬리를 잘 흔들고.
대박.
왜?
대박.
얘가 새끼 때부터 이렇게 배를 까고 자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커서도 그럴 것 같아요. 아, 얘는 크리미, 남자애고 얘는 살짝 리트리버 느낌.
같은 배에서 태어났는데 다 다르네요.
그래서 저는 아빠가 진짜 너무 궁금해요.
모카도 혹시 입양 문의가 들어오면 입양 보내실 생각이 있나요?
아니요, 모카는 제 거예요. 모카는 신청을 해놨거든요. 그 마당견 중성화 사업을 이제 새끼 낳고 신청을 해놨는데 그거를 하면 동물 등록을 해야 돼요. 그때 제 명의로 등록을 하고 모카는 이제 제가 임종까지 보호하는 걸로.
와, 힘 진짜 좋아졌다. 모카, 아유, 고생이 많아. 모카 찌찌 뜯어서 나가겠어. <laughs>
사실 질문. <laughs>
이럴 때 아니면
언제 젤리를 만져봐. 아, 진짜 애기들이 저거 찢은 거였구나. 나 요즘 패드가 자꾸 찢겨 있어서 아, 모카가 자꾸 이렇게 긁나 보다 했는데 <laughs> 아니었어. 애기들 뒷다리로 그런 거였어.
이걸 하루에 한 3번 정도 하고 있는 거죠, 지금?
네, 맞아요.
근데 또 막상 주면 저렇게 가만히 있는 게 너무 기특하네.
네, 맞아요. 아플 텐데 사실. 발톱으로도 계속 밀고 이빨도 이제 나기 시작해서 아플 텐데도 진짜 싫은 티 하나도 안 내고 이렇게 주더라고요.
아, 발톱 너무 아프겠다.
저희가 그 몸보신 좀 하게 해주려고 그냥 간단하게 뭐 좀 사왔거든요.
어떤 거요?
요리 좋아하시나요?
요리요? 제가 요리를 해야 되는 건가요? <laughs> 갑자기 생닭 이런 거 나오는 건 아니겠죠?
특히나 하면은 고양 몸보신 하시라고.
<laughs> 진짜 생닭을 <laughs>
저거 한번 요리해 주세요.
갑자기 요리가 돼버렸네?
갑자기 <laughs>
소금이랑 이런 거 없이 그냥 딱 끓인, 원래 요리 좀 하시나요?
네, 끓이는 걸로 챙겨주잖아.
제가 할 수 있는 건 몇 개 없는데 자주 해주긴 해요.